내가 랜드한테 칼 꽂았다.
으,
<laughs>
싫어, 싫어, 으.
뭐야? 너 거기서 뭐하니?
풍경 봐.
<laughs> 뭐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내려와봐.
아유,
나 보여줄 거 있어. 내려와봐.
오케이.
근데 어떻게 내려올려?
굿.
오호.
어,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Vortex of Blaze라고 새로운 기술을 배웠잖아요. 제가 효과를 못 보여드렸는데 이거 보세요. 간다. 헤헤.
어,
오.
됐다. 이거 봐.
오.
오,
우와.
여기 주변에 막 돌고 있는 바람 같은 거 보이지?
응.
오,
그러면서 멀리도 때릴 수 있게 돼요, 여러분들. 되게 신기하죠? 오,
와우.
대박.
효과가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는데 여러분 주변을 감싸는 그런 바람 같은 게 표시가 되더라고. 멋있지?
음,
그치, 그치. 나도 멋있지? 오늘 스토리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케이, 좋아. 케빈 설정집 또 설정 추가됐나? 케빈, 2등급 기사 케빈. 앞으로 기사 등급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렇게 되어 있고. 너희들 설정집은 오늘 없어?
오늘 뭐 적힌 게 없는데 그냥 예쁘다는 거밖에?
제목 없는 용사 상황극 5화. <laughs> 2등급 기사 파티. 케빈은 검사, 연비는 마법사, 랜드는 힐러. 탱커가 없는 지금 탱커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기사단에게 주어지는데. 아, 기사단에게가 아니라 기사단에서네? 그러면 우리가 기사단으로 가야 되나 보다, 얘들아. 그치?
오케이.
음,
오케이, 출발해봅시다. 저기 랜드님,
예.
뭐 약물 없습니까? 여기 그냥 훅 날아갈 수 있는 바로 저긴데.
아니, 바로 저긴데 왜 날아가려 하세요? 이거 참.
뭐야?
이거,
저 뭐야?
어,
어? 뭐지?
기분 탓.
아. <laughs> 아무 효과도 안 들어왔어, 여러분. 랜드야, 이거 자꾸 냄새나는 것 같잖아. <laughs>
아니, 아, 씻고 다니세요.
아이, 정말 이게 뭐람. 저기 엘리사, 안녕? 오늘은 특별한 일이 있습니다요. 특별한 일이요?
원래 왕국 최고의 검사가 할 일이었지만 그분이 요즘 좀 아프셔서 대신 이 일을 해주셔야겠습니다. 엿. 최고의 검사? 뭐야, 난데? 내가 될 건데?
어?
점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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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점점. <laughs> 아니, 알았으니까 일이 뭔데요? 사실 사람을 잡아먹는 오크를 토벌하러 간 우리 기사단의 소식이 끊겼어요. 목격자에 의하면 모두 당했다고. 하지만 혹시 있을 생존자를 위한 일입니다. 뭐야? 다 당했다고? 근데 일단 뭐죠? 뭔데요? 지도에 표시된 피그 왕국으로 가서 동맹을 맺고 강력한 동료를 영입해 오세요. 이것을 하면 기사 등급을 D등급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엿? 어? D등급?
오.
등급 up이다 얘들아.
오.
와우. 잠깐만.
와우.
그러면은 저번처럼 여기 지도 뭐야? 주변 표시된 게 아, 오, 야, 엄청 멀어.
오?
응?
아니, 주변에 보니까 지도에 표시된 게 없어서 확대해봤는데 쫙인데? 야, 이 바다 건너야 되는데 오늘?
나 배 타는 거 좋아해.
물까지?
아, 진짜? 여러분들, 어이 깜짝이야!
어, 어디야?
뭐였지?
나 약간 뺨 맞았어.
<laughs>
<laughs> 아, 그래? 여러분들 어쨌든 저희가 바다를 건너가야 되는데요. 배는 어딨어? 배 타야지.
여기.
아, 배 여기 있어? 뭐라고 표지판 적혀있네 이거. 아, 여기 뺨! <laughs> 뺨 있었네, 뺨. 아, 좋아, 여러분들 가자. 짠. 아, 멋있다. 아, 근데 이거 두 명이서 탈 수 있는데, 한 배당.
난, 오.
<laughs> Oh yeah.
거저, 노져라.
갑시다. 가자. Yes. 우후, 여러분들.
우후.
와, 야, 뒤에 배경 너무 이뻐.
아니, 근데, 다른 사람 배들은 저렇게 큰데 우리는 왜 이렇게 조각배야?
<laughs> 아니야, 용사는 검소해야 되는 거야, 연비야. 알겠어? 유후.
검소가 지나치잖아. <laughs> 지금 저 배들을 봐.
<laughs> 연비야, 뭐해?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야.
아, <laughs> 다 젖었대요.
아,
다 젖었대요.
운전 정말 잘한다.
결국엔 젖었어. 안 젖으려고 다 했는데.
<laughs> 와, 야, 이것 봐. 여기 돼지 사람들 있어, 돼지 사람들.
어, 피부가 핑크색이야.
안녕하세요. 피부가 핑크색이네. 야, 너도 돼지왕국 사람 되라. 너 핑크 좋아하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야, 사람들 됐다 많어.
오, 왜 다들,
오,
헐 벗고 있어.
음, 음.
<laughs> 이쪽이다. 아, 여기 요 건물인가 봐. 우와, 여러분 이거 봐요.
여기 크다.
엄청 크네. 야, 저기 문 열려있어.
오.
야하, 우와, 야, 들어와봐.
<gasps> 황금 골렘.
대박, 여러분들. 그리고 돼지왕.
돼지왕?
헐. 얘기 좀 해볼게, 이분이랑. 야, 이거 봐.
오케이.
금은 보화를 배꼽에 꼽고 있어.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센박 왕국에서 보낸 기사들인가? 아니, 근데 왜 병아리 수인을 싸우자는 건가? 아니, 저도 기사인데요. 내 특별히 뒤에 있는 미녀를 봐서 봐주도록 하겠네, 꿀. 아.
정말. 아, 너무 사랑.
<laughs>
<laughs>
이 대사는 제가 썼. 여튼 어쩐 일로 왔는 꿀? 말이 점점 이상해지는데요. 저희는 기사단을 대표해서 돼지왕국과 동맹을 맺으러 왔습니다. 동맹이라 하지만 우리는 약한 자를 동료로 하지 않꿀. 강함을 증명해 꿀. 강함은요? 그렇다 꿀. 뒤에 보이는 우리 황금 골렘을 이긴다면 내가 특별히 황금 골렘 중 한 마리를 동맹군으로 보내겠꿀. 어? 동맹군? 아, 그래서 우리가 탱커를 얻나봐.
오.
오.
만약 너희가 다 합쳐서 3번 이상 죽는다면 동맹도 없고 약한 기사를 보내서 위대한 돼지 왕국을 모욕한 죄로 전쟁을 일으킬 것이다 꿀. 알겠습니다. <laughs> 뭐 이 정도야 쉽지. 이 녀석들. 지금 싸우는 건 아닌가? <laughs> 뭐지?
음.
경기장은 마을 밖 눈 덮이는 지역에 있다라고 얘가 알려주는데?
오.
오.
여러분 근데 얼굴이 진짜 돼지예요.
그러게, 진짜 진짜 돼지다.
우와. 그냥 보통 골렘이 아니라 진짜 돼지 황금 골렘인데? 오.
근데 우리 지면 마을에 운명이 달린 건데 마을에서 우리를 보내?
<laughs> 여섯 개.
아, 이기면 되지. 랜드가 완전히 좋은 약들이 갖고 있을 때, 그치 랜드야?
그럼, 그럼.
못 믿어온데? <laughs>
그럼.
야, 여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봐.
<gasps>
오.
오, 여기 구경꾼들 다 와있네. 오, 여기 봐봐. 황금 골렘 2마리 있다. 와, 여러분들 저희가 드디어 싸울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와,
일단은 경기장 안으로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연비야?
<laughs> 아싸, 난 여기 구경하려고 관중.
안 돼.
빨리 들어와.
<laughs> 우리 셋이 팀이란 말이야. 아, 됐다.
근데 렌즈도 저기가 있네.
뭐?
들어오라며. 우리 뭐 보조 그런 마법 같은 거 좀 걸어줘. 지난번처럼 갑옷 같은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래. 지적, 지적. 응, 이거, 이거, 이거.
아, 좋아.
와.
갑옷. 오, 저항이랑 다이아몬드 스킨 대박이다. 근데 이거 30초면 끝나니까 빨리빨리 해줘야 돼, 충전.
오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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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케이, 좋아. 출발하자고. Go!
그거.
좋아, 여러분들. 한 대 때리면 시작입니다. Glowing sword! 하! 오, 야, 안 밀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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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밀려! 잠깐만. 오, 오!
오,
야, 거리.
내가 뒤에서 때릴게.
좋다, 좋다. 연비 좋다. 좋다. 오, 좋아. 연비. <laughs> 야, 안 돼. 근데 한 대. 오케이, 나이스.
오,
일단 한 마리 잡았어.
뒤에 봐봐.
아, 뭐야. 또 언제 왔어, 얘네들. 일로 와. 좋아. 근데 한 마리씩 상대하면 될 것 같아.
홀로 하면. 어.
허. 오케이, 좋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써지냐. 촥, glowing sword. 야, 불이 안 붙어. 갇혔다!
오!
갇혔다! 오, 나이스. <laughs> 잘 됐다.
어.
안 돼, 안 돼. 야, 대박. 야, 랜드 거 대박이야.
왜?
하나도 안 달어. 맞아도 안 단다고.
맞아.
우와.
그럼, 그럼.
오, 짱인데?
누구 약인데?
오, 냄새는 좀 나지만 여러분 괜찮습니다. 와, 나이스. 그렇지. 한 대 맞았다. 오, 야, 한 대 맞았는데 진짜 조금 달았어. 와우. 다 된 거지, 없지? 어?
응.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네?
<laughs>
야, 잠깐만. 야, 피해! 뭐해, 이 돼지들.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싸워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어? 오, 막 뺑글뺑글 돌아요.
오, 오,
야, 일단 뿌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싸울 수 있는 거야? 야, 돼지 잡아먹어!
오, 오, No!
자, <laughs> 여러분. 우와, 우와, 잠깐만.
No!
우와, 때릴 수 있나? 때려, 우와!
케빈님!
안 죽었어.
케빈이 먹겠다!
안 죽었어. 야, 피해, 피해, 피해. 얘들아, 피해. 이거 도망쳐야 돼. 으아!
도망가! 얘들아, 얘 때려! 얘들아, 얘 때려!
나 두 번 물렸어. 야, 랜드 약 아니었으면 죽을 뻔했어. 빨리 도망쳐.
오, 못 온다, 못 온다!
도망쳐.
오케이.
됐다. 갇혔다. 연비 어딨어? 연비야?
같이 가!
연비야, 어딨어?
어?
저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야, 글로 나가. 돌아와, 돌아와. 말을 좀 해봅시다. 어쨌든 이겼으니까. 몇 명이 희생되긴 했지만 휴, 정말 다행이었네. 아, 그게 바로 사람을 잡아먹는 오크인가요? 그렇다 꿀. 지금으로선 이길 방법이 없어서 우리 쪽 기사단이 말을 타고 돼지고기 냄새로 유인을 했꿀. <laughs> 아, 돼지고기 냄새. 그러셨군요. 신비한 힘을 가진 팬더 수인이 있더군 꿀. 너희들의 강함을 인정하겠꿀. 상자에 있는 골렘 탱커를 데려가라 꿀. 어? 대박. 됐다. 탱커 생겼다 우리 여러분들.
오,
Yes. 그렇지.
해냈다.
야, 이것도 줬어.
어?
요거 일단은 3개씩 9개거든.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Oh yeah, nice. 이거 바로 마시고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리고 요거 한번 볼까? 황금 골렘. 뿅. 와, 대박. 탱커가 생겼어요.
오, 온다.
오,
됐다. 좋다.
이 언니?
꼈네.
<laughs> <laughs>
어.
돼지국왕님한테 미안한데? 알아서 저기 하시겠지. 비 온다. 빨리 가자.
어, 나온다, 나온다.
오, 비 온다, 비 온다.
아이고, 어이구. 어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우후! 자, 여러분들, 저희는 마을로 돌아가서 황금골렘 탱커랑 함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여기까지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사람 잡아먹는 오크 잡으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어?
우후.
황금골렘 어디 갔지?
어.
빨리 와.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laughs>